2000년 이상 역술가들이 숨겨놓고 비책으로 활용했던 주역점, 육효, 이런 것을 여러분 앞에 대대적으로 확실하게 정리해서 공개합니다. 유튜브에서 5분 전후의 예습 영상 8편만 보시면 누구나 최고의 점사가 1시간 이내 되실 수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책 구경 충분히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대장동 사건을 중심으로 한 소설 꺼져라 개츠비가 꾸준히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아마존에서 꺼져라 개츠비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라타로에서는 비전적천수를 기준으로 해서 사주를 심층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사주에 관한 영상이 2500개 이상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최태원과 같이 살고 있는 최태원의 내연녀 김희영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김희영의 사주는 제일 왼쪽에 있는 것이 75년 11월 14일, 그 다음에 왼쪽 밑에 있는 작은 것이 75년 10월 14일, 중간에 있는 것이 75년 12월 15일입니다. 저희가 72년 12월 15일 자료를 택한 것은 나무 위키에서 최근에 올라온 자료이기 때문에 저희가 택했습니다. 다른 자료는 공부하시면서 참고하시고 우리는 72년 12월 15일을 기준으로 해서 공부를 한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는 잠깐만 뭐가 하나 더 올려야 되겠습니다.
을묘, 무자, 을미입니다. 을묘, 무자, 을미입니다. 이 사주에는 시주는 우리가 모르니까 정확하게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일단 제껴놓겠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목이 셋, 토가 둘, 수가 하나, 이런 사주를 재강신강, 신강재강 사주라고 합니다. 신강재강 사주는 내가 비교적 튼튼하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자월에 태어난 을목이니 등령은 하지 못했지만 자로부터 수분의 공급을 받고 있으니 인성의 도움, 을목, 묘목의 비견의 생조 받아서 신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성의 뿌리, 이 재성은 재물이기도 하지만 이성의 뿌리도 튼튼합니다. 이 사주는 재물이 돈 생기는 구멍이 어디에서 나온다. 운 좋게 최태원 같은 사람을 만날 운이 있으니 돈이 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 사주를 재강신강이라고 합니다. 내가 고집도 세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주, 무관사주입니다. 무관에다가 재강신강이니 남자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이분의 이력으로 보면 서울에서 출생했고 리라 초등학교를 나온 것만은 분명합니다. 나머지는 미국에서 학교를 다녔는 것 같기도 하고 중국에 유학을 하기도 했던 모양입니다. 이 사주는 재강신강 사주인데 미토 안에 정화, 인성도 묻었고 을목, 내 자신도 묻었습니다. 내 자신의 양심도 묻은 것 같기도 합니다. 기토, 재성도 묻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큰 돈은 있어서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겠지만 큰 도덕적으로 성공을 이루거나 남에게 자랑할 만한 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분은 지금 2008년에 뉴저지 법원에서 남편과 이혼 소송을 했는데 아마 그쯤에서 최태원을 만났던 것 같습니다. 이 사주의 명주는 대단히 말을 잘합니다. 말빨이 셉니다. 남을 설득하는 기술이 대단합니다. 그리고 무관이라서 남자가 말하더라도 잘 듣지 않습니다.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것이 바로 이 사주의 특징입니다.
이 사주는 바로 2028년에 술미형의 시기에 이혼 소송을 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최태원과의 궁합을 볼 것 같으면 최태원은 얼추교, 명주는 얼미인이 잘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충미충이라 사실은 손잡고 밖으로 다니는 내연녀이긴 하지만 잘 안 맞는 부분도 있어서 최태원도 속을 끓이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이 명주도 역시 내 뜻대로 이제까지는 내 마음대로 해왔는데 마음대로 못하니 속 끓이는 일도 있을 것입니다. 이 정도 맞는 것만 해도 같이 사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충미충의 모습이 끊임없이 고통스럽고 아픈 일이 있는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우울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최태원의 경우에 몸에 이상이 올 수도 있고 김희영의 이 명주의 입장에서는 우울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밝고 건전한 방향으로 살아야 하고 태양을 많이 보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